예, 안녕하세요. 로마 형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콜로세움 쪽으로 와봤어요. 어, 금요일 오후 한 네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 <laughs> 어제 날씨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가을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어, 아주 그 이 덥지도 춥지도 않고 최고의 날씨인 것 같습니다. 그 관광객은 뭐 그대로인 것 같아요. 조금 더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이탈리아가 또 코로나 환자가 요즘 들어서 급격히 늘어나가지고 어, 이탈리아 정부에서 굉장히 좀 대대적으로 어, 모든 지역에서 실내든 실외든 어, 이 의무적으로 마스크를 쓰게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체육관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문 닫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예, 앞쪽에 이 사람들이 콜로세움 들어가기 위한 이제 티켓을 사기 위해서 서 있는 줄이었어요. 어, 원래는 예약만 해야, 예약만 해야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이제 좀 관광객이 어, 예약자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티켓을 현재, 현지에서 구입해서 이렇게 들어갈 수 어, 있네요. 네, 항상 사진 포인트에는 사람들이 몰리네요. 네, 어느 유적지를 가든지 이런 이제 또 그 물건을 파는 흑인 아저씨들도 이렇게 많이 보이고요. 어, 이탈리아가 이제 특히 또 그 북아프리카 쪽에서 넘어오는 그 이민자들 때문에 많이 좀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코로나 와중에도 굉장히 좀 사회적인 이슈가 많이 예, 되더라고요. 예, 어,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개선문이 예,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이제 콘스탄티누스 황제 개선문과 콜로세움이 마주 보이는 장소랍니다. 네, 콘스탄티누스 황제 개선문 왼편으로 하얀색 차하고 차양막이 보이죠. 의자가 몇 개 놓여져 있는데 원래 없었던 이제 그 시설입니다. 근데 코로나 때문에 혹시라도 또 이제 응급 그 자기를 하기 위해서 예, 보건소 차가 나와 있습니다. 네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예, 직원이 아무도 없습니다. 역시 이탈리아다운 칼퇴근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통일기념관 쪽으로 어, 걸어가 봅니다. 어, 황제들의 가도 포리 임페리알리라는 길이죠. 양옆으로 이제 그 포로로마노 유적들이 쭉 있어가지고 꼭 그 거리에 박물관을 걸어가는 듯한 느낌인데요.
네, 네, 노래를 듣고 있노라니 예, 찡하더라고요. 예, 참 노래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이렇게 슬픈 Let It Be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Siamo una scuola di danza nello sopra che va senza musica con te. Se batte la musica non c'è. In fondo tutto quello che volevo, lo volevo te. Sembra stupido ma ci credevo, ci credevo che anche te.
네, 천팔백육십일 년 이탈리아가 이제 한 나라로, 이탈리아라는 나라로 통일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기념해서 이제 지어놓은 통일기념관이죠. 다른 이름으로는 이 광장이 베네치아 광장이라고 그러고요. 왼편 멀리 제가 걸어왔던 길이고요. 콜로세움 쪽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이, 이 광장하고 이제 포리임페리알리 제가 걸어왔던 길 쪽에서 국가의 큰 행사가 다 아, 이제 그 국군의 날이라든지 이런 행사들이 다 그 길에서 있고요. 어, 베네치아, 어, 그 대사 관저였죠. 그러다가 무솔리니 집무실로도 썼던, 어, 곳이고요. 그리고 이제 통일기념관을 등 뒤로 두면은 비아델 코르소라는 길이 멀리 보이고요. 오른편 건물은 현재 보험회사 건물입니다. 그래서 양옆에 건물이요. 건물의 형태가 베네치아 가시면 산마르코 광장의 건물 형태가 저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비아델 코르소 거리를 다시 한번 보면은, 어, 첫 번째, 왼편 첫 번째 건물, 나폴레옹 보나파르테. 이 나폴레옹이 로마에 와서 또 그 썼던 건물이기도 한데 이 층의 발코니 보면 국방색으로 이렇게 덮어 씌워져 있죠. 가건물처럼. 어, 나폴레옹이 자기 어머니를 위해서 일부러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랍니다. 그래서 굉장히 특이합니다. 그리고 멀리 보이는 건물이 퀴리날레 공관, 현재 대통령 궁이에요. 이탈리아는 수상과 대통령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실권을 이제 수상이 이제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 이제 특이한 구조이고요. 한 삼 분 정도 거리에 일제수라는 성당이 있어요. 그래서 잠깐만 들려보겠습니다. 네, 그 왜, 그 설명할 건 아니고요. 이게 바로크 작품이거든요. 거의 바로크는 빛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석양 노을에 햇빛이 참 좋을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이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앞 입구가 세 개가 다 잠겨져 있고 당황했는데 오른편 조그만 문으로 들어가게 하네요. 예.
이제 예수회 소속 건물이고요. 어, 카톨릭 그 종교전쟁 때 보수 중에 극보수, 더 성경으로 돌아가자라는 취지로 활동했던 음, 그 구단이 바로, 아, 구단이 <laughs> 죄송합니다. 어, 이, 이 수도회가 바로 예수회입니다. 바치치아라는 바로크 화가의 예수의 이름으로 거둔 승리라는 프레스코 그림이에요. 예. 그래서 어, 보면은 이제 바로크는 빛이잖아요. 그래서 그 빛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일어난 극적인 효과를 이렇게 제단에서 이렇게 쳐다본 거에 스테인글라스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들도 있고요. 정말 바로크 양식의 성당 중에서, 로마에 있는 성당 중에서는 제일 화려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예. 제가 로, 로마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길을 걷다가 우연히 이 성당을 들렸다가 좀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네요. 네, 길고양이들인데 사람을 참 잘 따네요. 그래서 이 고양이들이 노는 장소가 바로 <laughs> 이 장소입니다. 율리우스 카이사르 시저. 주사위는 던져줬다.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그가 암살당했던 장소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장소예요. 에, 여기만 조금 발굴을 좀 해놨는데 이제 실제 암살됐던 장소는 여기서 한 이백 미터 떨어진 다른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다 여기로들 많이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미켈란젤로 부오나로티가 설계했던 캄피톨리노 광장으로 갑니다. 지금 양옆에 두 개의 계단이 보이죠? 지금 완만한 계단이 미켈란젤로가 설계한 계단이고, 또 이제 왼편 쪽으로 그 가파른 계단 보이죠? 어, 천국의 성모 마리아 성당이라는 성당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그래서 두 계단이 거리가 비슷한데 이제 오른편 완만한 계단이 이제 거리감이 없어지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올라가는 게 굉장히 편하도록 설계가 된. 그래서 미켈란젤로 설계한 계단을 올라가면은 아, 광장에 어, 어, 결혼식이 있었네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한 다섯 시가 넘었거든요. 좀처럼 이탈리아에서는 어, 이 시간에 결혼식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그 코로나 때문에 이, 이제 일부러 시간대를 좀 오후 늦게까지도 변-, 변경을 시켜서 사람들을 이렇게 분산을 시키는 목적인 것 같습니다. 어, 특히 그 한 로마에서 한 사십 분, 기차로 사십 분 정도 그 거리에 있는 라티나라는 도시에서 지금 사-, 십사 일 동안 그 조그만 마을만 그냥 락다운을 시켰거든요. 왜냐면은 그 결혼식에 이제 참여했던 그 사람들이 그냥 다 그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그래서 급하게 이제 그쪽이 번지는 것 같더라고요. 자, 어, 멀리 지금 이제 석양 노을이 보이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 어, 캄피톨리노 광장 앞쪽을 이렇게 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어, 오른편 하얀 건물이 통일기념관, 방금 올라왔던 저희들의 계단의 일부가 보이죠. 그래서 그 아래로 해발고도는 얼마 안 됩니다. 캄피톨리노 광장이 한 육십 미터도 채 아마 안 될 걸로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로마는 평지라서 조금만 올라가면은 웬만한 그 모습들이 다 이렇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해발 그 고도 제한이 있거든요. 그래서 베드로 대성당 돔이 백사십육 미터인데 그, 어, 이상 건물을 올릴 수가 없도록 철저하게 좀 제한을 하고 있어요. 네, 뭐, 마르첼로 극장이 보이죠? 콜로세움 비슷한. 예, 이번에는 캄피톨리노 광장 뒤쪽에 포로 로마노로 왔습니다. 아, <clears throat> 결혼식 하신 분이 또 이쪽으로 사진 찍으러 와 계시는데, 결혼식은 이제 보통 이제 시청에서 한 번, 그리고 성당에서 한 번, 두 번 많이 하십니다. 아, 근데 이제 결혼식 끝나고 그 저기를, 저, 저 뒤풀이를 진짜 거하게 합니다. 상상을 초월해요. 한 다섯 시간, 한 일곱, 여덟 시간 걸려요. 그 이제 서로 이제 추, 그 춤추면서 아, 먹고 즐기는 데만. 그래서 이제 그 결혼식 때문에 아마 코로나가 확 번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예, 포로 로마노 전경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대 오는 걸 저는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멀리 이렇게 콜로세움 모습 보이, 또 보이고요. 그래서 로마 제국 쇠망사라는 책을 썼던 에드워드 기번이라는 사람이 로마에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언덕에 올라서서 이 폐허가 된 콜로세움을 보면서 어, 왜 로마 제국은 멸망했을까 하면서 이제 그 울었다고 그러는데, 근데 우리 후배 중에 한 사람이 어, 아마 힘들어서 울었을 거라고 해서 한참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오른편의 언덕이 이제 비, 로마의 그 건국 장소 로물루스가 이제 그 로마를 세웠다는 팔라티노 언덕이 모습이 보이고요. 예, 이렇게 이제 폐허가 된 것을 참 또 이렇게 또 아름답게 갖고 나가는 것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로마는 어, 관광객 때문에 이제 먹고 산다라는 말씀들을 하는데 유지 보수비가 이게 장난이 아니라고 그러네요. 어, 자연적인 그런 그 산물이 아닌 그 인위적으로 이제 인간이 다 이거를 어, 그 관리를 해줘야 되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조금만 버려놓으면은요, 이런 그 대리석 위에 또 풀 같은 게 자라버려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뿌리가 들어가면서 어, 이거를 완전히 어, 그 갈라지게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매년마다 그 약을 뿌려가면서 이것도 하나하나 또 제초제 써가면서 다 그걸 해주더라고요. <clears throat> 예, 예, 다시 이제 그 앞쪽으로 이제 내려가 봅니다. 예, 예, 노을을 보면서 이제 내려가면은 마르켈루스 극장입니다. 마르켈루스 하면은 어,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의 조카입니다. 조카. 그러니까 누이의 아들이었죠. 그래서 황제가 자신의 후계자로 점을 쳐놨다가 어, 전쟁에 나가서 젊은 나이에, 어린 나이에 이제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어, 그 조카를 굉장히 아꼈었나 봐요. 그래서 죽은 조카의 이름을 따가지고 이렇게 어, 물론 이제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먼저 이 극장을 공사를 했다가 아, 카이사르가 암살되면서 이제 그 황제가 뒤를 이어서 완성을 시킨 겁니다. 어, 그 이제 이쪽은 게토 지역 쪽으로 살짝 이제 들어갑니다. 거북이 분수라는 조그마한 분수인데 이쪽도 그 투, 그 영화 제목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네, 그 영화가 To Rome with Love라는 영화입니다. 굉장히 좀 코믹하고 좀 황당한 영화거든요. 그래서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봐보세요. 어, 이제 여기서 한 컷이 제작이 되는데, 어, 거북이 네 마리 조그만 거 보이시죠? 이제 잔 로렌조 베르니니가 이걸 이게 만든 거거든요. 근데 자꾸 도둑질해 가요. 그래서 남아있는 거는 박물관에 이제 갖다 넣어놓고, 이거는 그대로 이제 이미테이션 한 건물입니다.
예, 왼편의 건물이 마테이 가문, 로마에서 또 교황을 배출했던 가문이 소장을 했던 거고요. 이제 유태인 게토 지구 안으로 들어왔는데 옥타비아 회랑입니다. 이곳이. 예, 옥타비아 하면은 어, 그 아우구스투스 황제 외동딸. 그래서 이제 이쪽에 큰 사각형의 회랑이 있었는데 회랑 입구이고요. 천팔백 년경에는 여기가 그 해물시장이었대. 해물시장. 그래서 유태인들이 그 해물뼈 같은 거 갈아가지고 아교 만들잖아요. 그래서 밀랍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래서 유태인들이 생계 수단으로 또, 어, 그거를 만들어서 썼던 거고요. 어, 마르켈루스 국장이 보이죠? 어, 그리고 이제 이 <laughs> 오늘이 금요일 저녁이니까 유태인들이 이제 토요일이 그 안식일이잖아요. 음. 어, 로마에서는 가장 또 혼수품이 비싸다는 가게입니다. 그래서 로마에 돈 있는 사람들은, 부자들은 대부분 다 이곳에서 혼수품을 장만을 한다는 가게예요. 몇 년 전에 우리나라 그 모 여배우가, 굉장히 유명한 여배우가 이곳에서 혼수품을 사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금요일 저녁이라서 좀 퇴근하신 분들도 많이 보이네요. 로마에서 또 종종 볼 수 있는 트람입니다. <clears throat> 예, 아직은 여덟 시가 이제 조금 안 된 시간이네요. 천천히 트레비 분수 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예, 사람들이 몰려 있어서 뭐 하나 봤더니 박물관이라고요. 안쪽 이 층에 보면은 프레스코화 그림들이 그냥 선명하게 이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도리아 판필리 가문인데 교황까지 배출했던 가문의 궁궐이랍니다. 예, 비아델 코르소라는 길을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도 무슨 특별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듣지 못했던 화가인 것 같은데 한번 다음에 오면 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불빛들이 이제 점점 더 화려해지죠. 이제 분수가 가까워지니까 인파들도 많아지고 그러네요. 예, 사람이 예상을 했지만 생각보다 많네요. 금요일 저녁이라서 더더욱 그럴 수도 있겠지만요. 예. <clears throat> 은은한 불빛에 또 반사되는 분수의 모습도 참 기가 막히네요. 예, 제가 이제 그 멘트 하는 것보다는 몇 분 동안 그냥 쭉 분수의 풍경만 이렇게 쭉 담아 드릴게요.
네, 한없이 예, 앉아있고 싶지만 이제 또 어, 천천히 걷다 보니 예, 르네상스 백화점, 유일한 로마의 백화점입니다. 그 불빛이 아주 따뜻하게 느껴지네요. 그래서 이 불빛을 보니까 예, 빨리 집에 가고 싶은 생각이 간절해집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네, 로마, 로마 형체였습니다.